구독, 좋아요, 알림. 승한TV의 곰돌이입니다. 오늘 볼 것은 이 탈을 쓰고 밖에 나가서 사람들 반응 보기. 고고. 저 마스크 끼고 있습니다. 습니다. 이제 사람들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사람 만날 것 같습니다. 컷! 마스크 꼈습니다. 보입니다, 여기로. 여러분, 동심파괴.
아, 내 눈! 아, 내
입니다. 아, 아니야. 컷! 사람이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이제 저희는 사람을 찾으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승아님,
이거 눈구멍으로 가야 돼, 이쪽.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창피했었나요?
예. 겁나 창피했어. 그쪽부터. 아까 옷이랑 세트로 샀는데, 차갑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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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 응. 아이, 찍어도 이거. 우리 그 CU 밑에 쪽으로 가자. CU 쪽에 사람 있을 거야. 산에 있는 곰. 아, 머리 아파. 야, 마스크 끼고 더블 마스크인데, 이거? 야, 덥다. 아, 여기가 참고로 거북이 산책 찍은 곳입니다. 이제 계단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야, 이거 중간에 시야 안 보여. 조심해야 돼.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무겁냐? 계속 누가 눌리는 것 같아.
여기 뭐 떨어졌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네. 아, 뭔가 못할 것 같아. 아, 이거 중간에 이게 시야가 안 보이니까 힘들어. 이렇게 돌려서 가야 돼. 야, 사람 겁나 많을 것 같은데, CU. CU 앞에서 춤추기 도전. <laughs> 도전!
This is Sparta!
그냥 일단 가서 있으면 뭐 하는 거가 없어도 하는 거. 먼저 가세요. 아, 사람 겁나 많은데? 아이, 산에서 마늘 먹고 있다.
웅녀 할머니야, 웅녀 할머니?
응?
웅녀야? 네가?
아니야.
제2의 웅녀? 어구.
나 이제 아니야.
근데 난 별로 안 부끄럽다.
네가 찍는 건데 네가 이거 써봐. 이제 뭐다? 1단지 놀이터 공략하고 오겠습니다. 고고. 네, 저렇게 들어와서 이제 가자. 아, 맞다. 시 앞에서 춤춰야 되지. 간다! 가. 또 맞아. 어린이들은 보지 마세요. 마늘. 사람들 없나? 내 먹잇감.
창피하지?
이번엔 반응이 없었습니다.
창피하지?
아니요.
갑자기?
네. 위풍당당 놀이터에서도 한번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긴 싫습니다. 여러분 이제 슈퍼 앞에 있는 놀이터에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끄럼틀 저기 하나랑 두 개 있거든요. 거기로 이거 타고 내려오겠습니다. 영상 찍고 있어. 아, 네, 저기는 제 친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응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막 엘리베이터에서 봤는데, 오, 뭐야 하고, 막 그 길 가던 어떤 아저씨랑 애기는, 어, 곰돌이다! 이랬어. 바이.
바이. 바이.
안녕. 자, 이제 여러분.
아무도 없군요.
이제 미끄럼틀 제가 두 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곰이 노는 방법.
잠시만 멈춰봐. 그렇게 하고. 잠시만 멈춰봐. 그렇게 하고. 잠시만 멈춰봐. 그렇게 하고.
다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멈춰봐. 그렇게 하고. <laughs> 머리 부딪힐 뻔했다.
자유와 평화를 위해. 아.
쭈빼기.
아.
쭈빼기.
여러분, 이제 두 번째 놀이기. 아까 이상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왔어. 아, 걸렸어. 걸렸어. 네. 와. 아, 좀 덥네. 아, 잠깐만, 지금 찍고 있었어?
어.
자, 이제 미끄럼틀 구독자 60명을 위해. 아! 아! 가자.
마스크 챙겨야지.
아, 맞다. 목표를 포착했다. 갑시다. 쿵당당.
쳐다보고 있어. <laughs> 단독이 제일 많이 웃는 중.
저기 계단 위에 올라.
아, 아, 아,
컷. 할로윈 이제 사람들이 있는 곳. 이거 벌 많은데? 벌. 강아지다.
우리 북실이 놀라는 거 아니야? 유튜브 그거 못 찍는 거야.
네.
얘도 좀 출연하게 해줘봐. 얘 이름 북실이. 북실아. 북실아. 얼굴 보여줘 형한테. 북실이 13살이에요.
와. 아, 잠만요. 오늘은 이렇게 곰돌이 탈을 쓰고 사람들 반응 보기를 해봤는데요. 그럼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 야, 여기 왜 이렇게 깊냐? 한번 봐야 되겠다. 야, 뭐냐? 뭐 있냐? 뭐 한번 내려가 보자. 이게 지하 1층이구나. 정확한 착지.